가정의 예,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에 감사의 달에 그래서 우리 보조 마술사님께서 가정의 달 쓰시고 어버이날을 쓰겠습니다.
5월 가정의 달.
무슨 꽃은 무슨 꽃을 달죠?
무슨 꽃?
카네이션.
카네이션.
예, 정말 여기 계신 어머님, 아버님이 계셨기에 대한민국이 이게 부자 나라가 됐습니다. 어머니들이 배고프셔도 물을 잡수시고 자식을 키우시느라고 애써준 5월의 감사의 달에 여기 우리 보조 강사님께서 카네이션 꽃을 그렸습니다. 예. 예. 저도 한번 여기다가 카네이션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멋지게 잘 그리네.
멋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예. 가져주세요. 비록 제가 꽃은 안 갖고 왔지만 여러분 어르신들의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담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의 마음을 가득 팍팍 팍팍. 예. 다 같이 한번 하나 둘 셋 펼쳐보세요. 하나 둘 셋 펼쳐보세요. 하나 둘 셋 셋. 와! 세상에 공장에서 꽃을 만들고 화원에서 꽃을 만들 줄 알았지만 책 속에서 꽃을 나오는 건 난생 처음이시죠? 네. 세상에 이렇게 신기하게 됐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은 미국에 있는 딸한테 바로 편지지에 쓰지 않고 우표를 붙이지 않고 우체통에 넣지 않아도 소식을 전하는 이런 세상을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도록 기원합니다.